할렐루야. 2025년도 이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건강에 유독 집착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건강을 중시 여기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지요. 단순히 건강을 챙기고 좋아해서 그렇게 건강에 집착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건강에 대해서 안 좋았던 경험이 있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특히 건강을 많이 챙깁니다. 제 주변에 가까이 지내던 그 목사님들이, 가까이 지내는 목사님들 가운데 당원클럽이라고 있습니다. 이 당원클럽이 뭐냐면 당뇨병 환자들의 모임이에요. 그 중에 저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당뇨병 환자들이 모이면은 주로 하는 얘기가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 뭐냐, 그리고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은 효과가 있다, 뭐가 좋다더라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한번 건강이 안 좋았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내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삶에 대해서 정말 값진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 주어진 삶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지요. 2025년도 마지막 주일을 이제 마감하면서 우리는 무엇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가 병에 걸렸다가 죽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집을 정리하라. 이제 죽게 되었으니까 자신의 주변을 정리하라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살려달라고 그처럼 기도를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15년을 더 연장시켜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살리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불치병 가운데 죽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살고 싶어도 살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을 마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히스기야는 무엇 때문에 살았을까요? 히스기야는 살았고 어떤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었던 걸까요? 히스기야에게는 무엇이 있었고 죽었던 사람들에게는 무엇이 부족했을까?
신앙 가운데서 이 죽었던 사람들도 열심히 살았고요. 도덕적이었고, 그리고 남들보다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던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히스기야처럼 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히스기야와 다른 사람들의 차이점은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때 첫 번째로 히스기야는 경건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일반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냥 히스기야는 아플 때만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기도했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늘 평상시에도 경건된 삶을 살았고요. 경건을 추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려고 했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던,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가 25세였어요. 그런데 젊은 나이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은 성전을 정화하는 일이었습니다. 성전의 문이 낡고 허름하니까 그 성전 문을 수리를 하였고요. 그리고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라고 시켰고 더러운 것들을 다 갖다 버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자신들을 스스로 정결케 하라. 이 정결케 하라는 얘기는 몸만 정결케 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정결케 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라라는 거예요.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왕이 제사장들보다도 더 뛰어난 그리고 더 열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전 제단에 제사를 드릴 때 찬양대를 세웠고요. 찬양을 드리면서 경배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그 강대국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그는 베옷을 입고요. 그리고 그 사신, 앗수르의 사신이 가져왔던 그 편지를 하나님의 제단에 펼쳐놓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병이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에 벽을 향하여, 오늘 말씀해 보니까 벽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했다.
왜 기도할 때 벽을 향해서 기도할까요? 그것은 세상을 바라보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인생을 맡기겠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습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동원들을 강구하지요. 그러나 히스기야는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 방법을 강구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봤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이 생명의 주관자이기에 그분께 자신의 삶을 맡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인정을 하신 거예요. 또한 두 번째로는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기쁘시게 했을까요? 히스기야의 아버지는 아하스입니다. 저번 그 말씀에서 그 히스기야가 이사야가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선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선포했을 때의 왕이 아하스예요. 히스기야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결국에 앗수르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의지하는 것은 우상이에요. 우상을 섬기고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많은 죄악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아버지가 저지른 이 죄악의 길로 걸어가지 않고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그가 저지른 죄악을 다 제거하고 부수는 일을 합니다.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들을 다 때려 부시고요, 산당을 제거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세웠던 아세라 목상을 찍어서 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개혁을 행하면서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섬겼던 것 중에 하나가 모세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광야에서 세웠던 그 놋뱀이 있습니다. 그 놋뱀, 그것을 아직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에 절을 하고 그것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과감하게 때려 부십니다.
이처럼 깨끗이 종교개혁을 이루었고요. 더 나아가서 솔로몬 이후로 유월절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지 않았어요. 유다에서 가끔 드려지긴 했는데 북쪽 이스라엘과 유다가 분리되어진 후는 제대로 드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요, 유다에서 유월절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하냐면 북쪽 이스라엘에 서신을 보냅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에서 이 유월절에 함께 참여하고 예배 드릴 사람들은 다 와라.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들이 넘어와서 이 유월절 예배를 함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이처럼 유월절 예배가 드려진 게 200년 만에 드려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처럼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했던 사람이 히스기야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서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이처럼 살았는데 그 선한 모든 것들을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을 하실까요? 못하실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일들 하나님이 기억하실까요? 못하실까요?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받으셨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했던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그를 살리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셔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많이 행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많은 것들을 쌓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히스기야는 위기가 있을 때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위기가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자신에게 당장 닥쳐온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것 때문에 쓰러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불평과 불만이 먼저 나와요.
그리고 자신들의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뭐 자랑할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잘해서 자기가 뛰어나서 그것들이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드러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불평과 불만보다 하나님을 바라봤던 사람이에요. 위기가 있을수록 어려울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입니다. 그는 25세의 왕이 되어서 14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39세가 된 지금 병이 든 거예요. 39세라는 나이는 아직 창창한 나이예요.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지요. 지금 40세가 되지 않은 이 나이에 그가 죽는다고 한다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의 인생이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음에도 지금 여기서 생을 마감한다? 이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지요. 어떻게 보면은 이 히스기야는 억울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이처럼 최선을 다했는데 왜 병에 걸립니까? 이처럼 열심히 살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대가가 이것입니까? 라고 불평과 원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불평하고 될 대로 되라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갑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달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참 신앙인이고요. 위기 앞에서 참 신앙인의 그 대가가, 그 진실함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저도 2020년 2월 달에 저에게 갑작스러운 병이 있었어요. 이제 급성 심근경색이 있어가지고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죽을 뻔했다고 이제 그 의사가 얘기를 해요. 조금만 늦었으면 실려왔을 것이다. 영안실에 들어갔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솔직한 마음에 좀 원망스러운 것도 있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는데 불평도 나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가 스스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사단이 틈타는 거예요. 사단이 그런 마음을 가져다 줍니다. 불평과 원망이 나오게 해요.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살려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가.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졌으니까 얼마나 감사한가.
사실 세상 사람들 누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누구나 아플 수 있어요. 그것이 어떠한 병이든 우리는 걸릴 수 있는 겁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가운데서 불평과 원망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불평과 원망과 짜증을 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절대 불평 속에서, 원망 속에서, 짜증 속에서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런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아야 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내게 주어지는 새로운 삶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내게 새로운 인생을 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히스기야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히스기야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인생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문제와 질병과 어려움 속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에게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내게 이런 문제가 있는가? 이 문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해 가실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살리셔야 한다면 나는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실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는 늘 하나님 앞에 진실한 경건의 사람이었습니다. 늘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신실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위기적인 상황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2025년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우리에게 많은 위기적인 상황도 있었고요, 어려움도 있었고 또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나가게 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그 순간 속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기회를, 또 2026년도라는 새로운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그리고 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